희귀, 네. 오, 그렇지! 야, 진짜 유니크 나이트? 나 이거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유니크 나이트가 제가 없는 거거든요? 이게 뽑기라서 제가 안 가지고 있는 변신인데 이거 확정하면은 근댐 하나 또 spec up 가능하거든요? 일단 이거 확정부터 해보고요. 물약 회복률 1%, 근댐 원댐 1개. 일단 제가 방금 전에 유니크 나이트 먹었잖아요. 그래서 근댐이 하나 올라갔는데 이거 조여정 반지 이거 빼고 제 거 이제 본장비 신한반을 딱 껴주고 이제 마을 기준 근댐이 240이 됐거든요. 이것도 잠깐 사냥으로 좀 보여드리면은 이제 사냥 기준으로 에트레폰 풀 스택 해서 이제 드디어 근댐을 250을 찍었고요. 무과금으로. 지금 뭐 장비는 이렇게 해적셋에 성장셋, 그리고 뭐 악세도 지금 성장 팔찌, 그리고 뭐 지룡수정 이렇게 끼고 있는데, 네, 반지만 성장셋이 아니에요. 제 지난번에 성장셋으로 올렸다고 했는데 반지가 성장이 아니다 이렇게 지적해 주신 <laughs> 형님이 계신데, 네, 이거는 좀만 봐주시고요. 네, 성장 반지 빼고 이제 나머지 성장 셋으로 근댐을 250 맞췄고요. 제가 또 245에서 250 달성한 게 또 5개를 올렸는데 좀 하나씩 보여드리면은 일단 고급 무기 이거 비각 컬렉션 있잖아요. 은나래 대검이랑 미스리 단검 있는 거, 이걸로 근댐을 이제 하나 올렸고요. 테베 양검 이거 비각인 이거 좀 비쌌는데 다이아 모아가지고 이제 0짜리 사가지고 7 테베 양검 들어가는 이 컬렉션 이걸로 근댐 하나 올렸고, 그리고 전설증표, 전설 탐험증표로 근댐 하나 더 추가를 했고요. 그리고 또 최근에 이거 영웅룬 제작 나왔었잖아요. 그때 좀 몇 개 날리면서 <laughs> 1짜리 겨우 분노룬 띄워가지고 이거 하나 박았고, 네, 스탠룬 이거 4개 박아가지고 이제 근댐 하나 달성했고, 그리고 오늘 이제 서커스에서 네, 유니크 나이트 이거 딱 먹어가지고 컬렉션을 근댐 하나 이제 올라가서 성장셋으로 근댐 250 달성이 됐고요. 여기서도 뭐 지금 제가 성장셋을 끼고 있지만 근댐셋으로 바꾸게 되면은 근댐이 261까지는 나와요. 완력 티셔츠, 완력 경감, 그리고 용사 팔찌, 그리고 아덴 수정, 활용 수정은 없어가지고 이렇게 끼게 되면은 근댐이 이제 261까지는 나오는 상태입니다. 네, 이것도 참고해 주시고, 이제 제가 지난번에 90일 찍었을 때 사냥셋 말고 성장셋으로 근댐 250 찍는 게 목표고, 그 목표를 달성하게 되면은 장비를 이제 해적셋을 팔고 에카셋으로 좀 맞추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정해놓은 목표가 이제 달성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그 해적셋 처분하고 에카셋으로 좀 넘어갈 계획이에요. 이제는 뭐 근댐 올리는 거는 뭐 계속 계속 올리긴 하겠지만 이렇게 뭐 목표를 잡고 이렇게 좀 올리는 거는 이번이 마지막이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뭐 에카셋으로 바꾸더라도 뭐 근댐을 조금씩 조금씩 올려가지고 근댐셋으로 뭐 270이 되면은 <laughs> 뭐 265나 270이 되면은 그때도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리긴 할 건데, 일단은 뭐 성장셋으로 근댐 spec up 하는 거는 일단 여기서 자체 졸업을 네, <laughs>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에카셋은 투구랑 갑옷 이거 두 개 가지고 있어가지고 네, 장갑이랑 부츠 이거 두 개만 구매하면 되는데, 하나는 제작할 거고 하나는 이제 완제품으로 살 것 같아요. 신화 변신 뽑을 때까지 리세를 이제 열심히 할 계획이고요. <laughs> 무과금으로 신화 변신 뽑는 날까지 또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컬렉션은 21%인데 나름 열심히 키워가지고 힘 9개, 근댐 38개, 금명 31개, 물방 32개. 뭐 지금까지 근댐 spec up 한 거 좀 보여드리면은 판도라 컬렉션 조각 이걸로 한 것들 이제 대부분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쿠작, 이거는 예전에 이벤트 때 쿠작 이벤트 했을 때 먹었던 거고, 그리고 기감에서 알비노에서 하던 5만, 네, 이렇게 증표 모았던 거 컬렉션 했고, 마족당 컬렉션, 그리고 이제 구다마 비가 컬렉션, 그리고 이거는 구은날의 대검이랑 구미스리 단검, 이거 두 개가 좀 구하기 힘든데 이것도 완성했고, 이거는 이제 구대검 좀 비싼데 저는 9짜리 비각은 다 제가 직접 띄었어요. 구매한 건 하나도 없고 다 이제 부계정들 이벤트로 축대이 같은 것들 이제 뿌릴 때 그때 하나씩 하나씩 완성한 거고요. 그리고 탐험증표, 실현증표, 그리고 이제 각인 구매일 컬렉션들, 그리고 팔 거도, 그리고 희귀 각인, 얘네들은 일기장에서 나오는 거고, 나이트베인만 희비로 제작하는 거, 그리고 룸컬렉, 이것도 환영 룬소드 제작, 나머지는 일기장, 그리고 악몽의 섬에서 파 정수 모았고요. 그리고 이계의 장비, 그리고 비각 구수단이랑 구내신, 그리고 이것도 뭐 싸게 싸게 나올 때마다 하나씩 구매해가지고 컬렉션 박았고요. 전설 탐험증표 모아서 이번에 완성한 거, 그리고 7탭의 양검, 그리고 각인 구수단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전에 마검사 클체 할 때 9짜리 이제 각인 무기 클체로 넘겨가지고 수단으로 바꿔가지고 컬렉션 등록했고요. 이것들도 다 일기장에서 나오는 거, 파이만 제작, 그리고 얘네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룬컬레, 기사단 옷셋 힘이랑 근댐 올라가는 컬레, 그리고 영웅 룬컬레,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화증표 근댐 3개짜리, 이렇게까지 마무리가 돼서 근댐 컬렉은 총 38개 올라가게끔 컬렉션을 좀 해놨고요. 뭐 명중도 뭐 보여드린 김에 보여드릴까? <laughs> 네. 판도라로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다 했고, 이것도 마족당, 이게 알비노 오만, 탐험증표, 실현증표, 해적섬, 이게 이제 비각템, 이것도 뭐 축제 이벤트로 뿌렸을 때 이렇게 완성했고, 이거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들. 그리고 희귀연금서, 라바, 잊혀진 섬, 방어구, 이게 좀 많이 빡셌어요. 구대불은 그냥 다이아로 구매했는데 8신간만이었어. 이거 여기서는 이것까지는 그래도 나름 떴거든요. 아, 이거 축제로 7 띄운 다음에 8 완성하는데 거의 진짜 한 3000 다이아 들어간 것 같아요. 2000에서 3000 다이아 정도. 진짜 오지게 안 떴는데 이거까지 성공했고, 그리고 뭐 이거는 어렵지 않은 것들. 그리고 빛나는 용사무기, 그리고 룬컬레, 이렇게까지 했고, 그리고 물방컬레, 물방도 판도라로 할 수 있는 거 최대한 했고, 어수던, 파멸의 기란감옥, 알비노, 청령증표, 성물, 하던, 해적섬, 그리고 마족당. 그리고 이거는 각인은 뭐 다 제작 가능한 것들이고, 얘네들도 다 제작 가능한 것들. 그리고 성물 증표, 이게 비각 컬렉션, 그리고 수정갑옷, 수정장갑, 각인 7짜리 강철 세트, 그리고 시던, 희귀연금서, 이건 예전에 라바, 옛날에 쉬울 때 했어. 이거는 쉬울 때 한 거고, 악몽의 섬 땅방, 그리고 신간, 무간, 각인, 비각인 했고, 빛나는 용사, 그리고 이것도 어젠가 아마 완성됐던 건데, 이렇게 해서 여기서도 물방 3개 올라가고요. 그리고 7돌장 제가 원래 끼고 있던 거 완성했고, 영웅증표, 전설증표 이렇게까지 하면은 물방은 32개 이렇게 올라가서, 제가 뭐 주로 진로상담 컨텐츠 하다 보면은 제가 한 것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저도 했으니까 형님들도 오래 걸리겠지만 다 가능한 것들 제가 한 것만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려요. 제가 안 한 거는 <laughs> 말씀 못 드리고, 저도 했으니까 이제 형님들한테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뭐 쉽지 않지만.
리니지는 무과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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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니지는 무과장.